전 진심으로 지금이 가장 찬란합니다. 네.
이런 분들을 또 만나는 기회가 돼서 아, 오늘이 저의 찬란한 순간이다.
저는 지금 나름 찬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있어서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모두가 각각의 개별적인 자기의 나무들인데 그게 다 합치면 하나의 숲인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게 땅속으로 계속 시그널로 계속 연결되잖아요. 그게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상상을 하면서 지금 저희의 앞으로의 그 Meet the Tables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고민하고 있고, 그래서.
이 Meet the Tables를 어떻게 알게 되셨고 아셨을 때 아, 그럼 참여해야지라고 하셨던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아, 저는 그 에이미의 소개로 Meet the Tables를 알게 됐고, 사실 뭔지 제대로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와서 얘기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컸어요.
네네. 음. 네네네네네. 네.
그랬던 이유는 얼마 전에 출산을 하고 저도 이제 다시 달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사십 대를 어떻게 맞아야 될까에 대한 개인적인 고민이 있었어요.
네.
근데 여기에 이미 사십 대를 겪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오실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네. 네네네. 아,
네.
아, 네. 일단 Meet the Tables를 알게 된 그 계기는 실제로 이제 저희 형이 어떻게 보면 호스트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폴과 같은 분들과 함께 함께 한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되게 얘기를 들었을 때 되게 뭔가 부럽다, 그런 인프라를 가지시고 뭔가 보다 넓게 보시는 분들을 주변에 이렇게 환경에 둔다는 것 자체를 너무 부러워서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에 먼저 얘기를 걸었습니다.
네네.
아, 혹시 어떤 프로그램이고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라고 했을 때 이런 가치를 얘기해 주다 보니까 제가 실제로 지금 이제 업사이클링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저는 좀 그런 인프라를 가지시고 지식을 가지신 분들이 주변에 많이 안 계셔서 좀 답답한 마음이 있었는데, 아, 그럼 내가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신청을 하게 됐고,
네네.
폴의 그 기획 의도와 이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들었을 때 조건 없이 일단 서로의 테이블에서 필요한 부분을 지원해서 돕거나 그걸 디벨롭하거나 build up하는 그런 부분이 되게 매력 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음. 내 관심을 좀 끌었던 테이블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폴 테이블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중에서도 컴퍼니 빌딩 그쪽에서 관심이 정말 갔던 게 어, 실제로 청년층에서는 이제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나 지원 사업, 대회 이런 것들이 정말 청년, 청년, 청년 이런 명목으로 정말 많이 명시되어 있기도 하고, 실제로 조금만 이렇게 컨설팅이나 멘토링을 해주면 모두 쉽게 이렇게 지원하고 선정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지만, 사십 대 나이로 이제 이상으로 살아가신 분들께서는 실제로 많이 명목이 돼 있지도 않고 알려준다 하더라도 정말 기본적인 이제 인터넷 조작이나 신청하는 방법, paperwork 그런 부분 자체를 잘 모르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원하신다면 컴퍼니 빌딩 쪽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폴 테이블에 좀 관심이
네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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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아요.
아, 네.
크게
어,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도 출산 전에도 이제 어떻게 하면 여성들이 커리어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 있었던 사람이라서 이제 그래서 오늘 더 오게 된 것도 있고요.
네네. 네. 네.
다 관심이 <laughs> 생겨가지고 네네.
<laughs> 어, 너무 다행인데요? 네.
그래서 다 참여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너무 좋았어요.
음, 네. 아, 다행입니다. 어, 참여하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어, 참여하신 소감이라고 한다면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정말 가슴이 벅차게 기대가 됩니다.
어, 네.
아, 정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영역까지 이렇게 바라보시고, 실제로 뭔가 이렇게 협업이라고 생각한다면 제가 기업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비즈니스 차원으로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호스트가 되고 게스트가 되고 누구나 자신의 테이블을 만들 수 있다는 부분의 가치가 정말 크게 느껴져서 뭔가 앞으로 가슴이 벅차게 기대가 된다라는 부분이 좀 소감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요? 어, 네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소감은 어, 한국을 넘어서 미국을 또 다른 세계를 바라볼 수 있어서 되게 어, 세상이 넓게 보여서 좋았어요. 그리고 커리어가 제한되지 않고 내가 나를 제한했구나라는 걸 다시 느꼈거든요.
네.
그래서 좀 내가 할 수 있는 걸 어떻게 하면 디벨롭 할 수 있을지 상상하게 되는 <laughs> 계기였어요.
네. 음, 네네. 아,
역시나 이런 네트워킹이나 이런 시간들이 짧네요.
<laughs>
<laughs> 뭔가 이렇게 사람들끼리 더 많이 얘기하고 또 궁금한 것도 다 물어보고 하고 싶었는데 뭔가 이렇게 후루룩 지나간 것 같아서 아쉽고, 그래서 다음 또 행사가 기대되는 지금 상황입니다.
네네. 네. 아, 진짜 마지막으로 프로의 Meet the Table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어, 일단 앞으로의 Meet the Table은 제가 생각한 이런 협업이라는 거에서 비즈니스 개념을 깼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무궁무진하게 글로벌 시장으로도 넘어감으로써 뭔가 정말 얼마나 커질지 기대가 되는 그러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정말 열심히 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 테이블을 맡아서 함께 나아가고 싶은 네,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해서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네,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열심히 하고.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월 십삼일 Meet the Tables가 성황리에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오늘의 Meet the Tables는 어, 이십 대, 삼십 대 그 누구나 거쳐갈 수 있는 사십 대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사십 대들의 일자리, 그들의 비전에 대해서 고민하는 여러 테이블을 모셔놓고 이야기를 듣고 네트워킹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오늘이 첫 킥오프로 여섯 개의 테이블을 모셔놓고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희 인터뷰 그리고 참가자들 후기를 들었을 때 정말 만족도도 높았고 앞으로의 Meet the Tables도 너무나도 기대가 많이 된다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희가 조금 더 build up을 해서 어, 유월 이십팔일 Meet the Tables를 제대로 킥오프하는 그 날까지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